금리 고점이라는 말은 미국에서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금리 인상을 하더라도 이게 이제 마지막이지 않느냐 그 얘기가 나오거든요. 0.25 정도 하면 맥시멈으로 0.25고 안 할 수도 있고, 그렇다고 해서 금리를 내릴 가능성은 없죠.
이번 금리 인상은 잘해야 25bp, 안 되면 동결되는데 저는 25bp로 세팅을 할 것 같다. 이미 이 SVB뱅크나 이런 금융 대란은 막았다. 여기서 금리 인상을 안 해줘 버리면 또 신뢰성의 문제가 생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인상을 할 가능성이 그래도 절반 이상이다.
미국은 5월에 FOMC가 열리는데요.
네.
예, 지금 뭐 시장 컨센서스 보니까 5월에도 0.25%포인트 올릴 것이다, 이렇게 전망이 돼 있거든요. 예, 그런데 저는 뭐 올릴 확률보다는 미국도 이제 동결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
아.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연준이 원하는 건 그동안은 고용이 너무나 기업들의 수요는 많은데 이게 공급이 안 됐잖아요. 근데 이번에 나온 지표를 보니까 바뀌어 버렸어요.
그렇죠.
기업들은 수요를 줄입니다.
네.
채용 공고도 줄이고 있는데 개인들은 채용 시장에 뛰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연준의 의도대로는 지금 실제로 고용이 나오곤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장에서는 예상보다 훨씬 안 좋게 나오니까 조금씩 줄어드는 게 아니라 그냥 팍 꺼져 버리니까 시장이 일단 좀 놀란 거 아닌가. 그래서 이번에 FOMC에서도 금리 동결 확률이 오히려 올라가 버리더라고요.
예.
이 지표 나오고 나서는. 그래서 시장에서 일단은 지금 현재까지는 단기적으로는 고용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를 좀 하고 있다.
저는 이제 한 차례 정도는 더 인상할 수도 있는 룸이 있지 않나, 그 정도로 보는데.
베이비 정도를?
예, 그렇죠. 베이비 정도로 해서 한 차례 정도는 더 인상할 룸이 있지 않나 싶은데.
일단 이번에는 금리를 분명 동결이 아니라 0.25%포인트 올리고요.
네.
그럼 이제 한국 관점에서는 격차가 이제 최대치로 벌어지는, 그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다 예견하고 계시는 그런 것이고요.
그러니까요. 네. 음.
파월이 결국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상할 것 같다라는 뉘앙스를 비칠지 아니면 추가적인 금리 인상은 더 이상 없다라는 식으로 의견을 좀 발표할지 그 부분이 가장 큰 관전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어쨌든 금리 인상을 할 수 있다.
네. 음.